안녕하세요. LG전자 퓨리케어 공기청정기의 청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일반인이고요. 한번 저도 팬이 더러워져 가지고 청소하려다가 일단 먼저 필요한 준비물 드라이버 필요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도 쓰시고 물티슈도 필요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공기청정기가 있죠. 보통 이제 팬 부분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쌓이게 됩니다. 자, 먼저 공기청정기를 눕혀주세요. 자, 눕히셨죠. 자, 팬을 청소해야 되니까 이제 필터 같은 건 다들 교체해 보셨죠? 자, 쉽죠? 여기 쉽죠? 딴 따다란 딴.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이 우리 검은 테두리 부분을 빼야 됩니다. 자, 제가 먼저 해볼게요. 자, 눕혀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씩 힘을 주시면은 이게 빠져요. 근데 너무 힘을 주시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자, 우리 그 손잡이 부분에서 힘을 줘가지고 이게 살짝 틈이 벌어졌으면 그 틈새 쪽으로 손을 넣어주면서 힘을 조금씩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조심하세요. 참고로 부셔지시면 제가 따로 책임을 안 지고 그냥 조심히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이 부분이 결합이 가장 강해가지고 잘 안 빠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이 부분을 뺀다고 생각하시고 약간 뭐랄까 반시계 방향 아니면 시계 방향 쪽으로 손을 넣어주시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빼졌죠 지금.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을 빼주시면은, 자, 안쪽에 나사들이 있습니다. 나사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이런 것들. 자, 드라이버 준비해 주셨죠? 자, 나사를 빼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빠지겠죠? 참, 이 카메라가 참 원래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하겠습니다. 카메라 때문에. 아니다, 이거 돌리면 되겠죠? 참, 죄송해요. 제가 이거 미숙하네요. 영상이 처음이어가지고. 자, 보통 이렇게 자석 있는 드라이버는 이렇게 못이 달라붙겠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 자, 밑에 선이랑 연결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나사를 풀어주셔야 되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코드 부분 밑에 커버 같은 게 있어요. 저는 부셔졌는데 뭐 부셔져도 뭐 다시 끼울 수는 있거든요. 뭐 될 수 있으면 뭐 손상이 안 가는 게 좋으니까. 저는 부셔졌습니다. 네. 자, 이 나사는 좀 길어요. 긴 나사니까 이거는 뭐 따로 구분이 가실 겁니다. 잘 안 빠지시면 자, 보이시죠? 한쪽으로 잘 모아주시고, 자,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짠! 자, 이 부분도 어려울 게 없어요. 아마 근데 이거를 여셨으면 이런 부분들에도 지금 먼지가 쌓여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전자기기 부분 쪽은 당연히 물에 닿으면 안 되겠죠. 자, 여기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나사들이 있어요. 나사들이. 자, 나사들을 똑같이 풀어주세요. 이 부분 조심하시고요.
좀 답답하시죠? 자, 나사를 다 푸셨죠? 그러면은 똑같아요. 여기 조심스레 여셔야 되는데 좀 뻑뻑하거든요. 여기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여기가 이제 걸려 있어가지고. 자, 저거 봐보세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 부분을. 아, 나사를 하나 안 풀었네요. 아유, 저 같은 실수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기 나사. 아, 민망하네요. 자, 그래도 여러분 도움 되라고 만든 영상이니까. 자, 이 나사만 풀면은 우리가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오, 얼마나 기뻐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팬을 닦아주시면 돼요. 물티슈. 우리 물티슈 준비했죠? 물티슈로 이제 닦아주시고, 저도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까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마저 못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좀 닦겠습니다. 아마 이쯤이었나? 야. 그냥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이라든지 물티슈가 지저분해지니까 여러 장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싹싹싹 깨끗하게. 자, 다 닦아주셨죠? 만약에 분리해서 다 닦아주셨다는 가정하에 다시 역순으로 조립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이제 전자기기 부분 쪽이죠.
자, 별거 없어요. 나사를 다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아유, 제가 이거 처음 찍는 영상이라서 미숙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그래도 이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테니까 좀 약간 이해 좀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죠? 이 판을 다시 씌워야 되죠. 보시면은 이제 전선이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여기를 전선 부위에 맞춰서, 그러면 쉽게 결합이 되실 거예요. 아, 제가 거꾸로 했네요. <laughs> 참. 자, 됐죠? 뭔가 엉성한 영상이지만 어쨌든 돼가고 있습니다. 잘 맞춰주세요. 오케이. 우리 긴 나사 있죠? 이 전선 부분에 이쪽 이 부분 다시 결합을 먼저 해주세요. 네, 결합이 됐죠. 이제 나머지 부분에 다시 나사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날씨가 지금 상당히 덥습니다. 자, 우리 또 뭐 해야죠? 짜잔, 이 검은색 판 보이시죠? 이거를 이제 이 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오케이? 손잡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똑같이 껴주시면 되는데, 이제 잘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검은색 이제 결합할 수 있는 그게 있죠. 아무튼 진짜 실수 엄청 하네요. 자, 맞추어서 결합을 해줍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이거 맞지? 자, 왜 이러는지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저는 아마추어이기 때문입니다. 자, 구멍에 맞추어서 살짝씩 뒤로 밀어주신 다음에 눌러주시면 잘 들어가요. 자, 팡 소리가 났죠? 결합이 된 겁니다. 오, 너무 잘 됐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청소 다 끝나셨죠? 다시 역순으로 필터를 넣어주시고, 자, 조립까지 해주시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자, 아이고야. 자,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팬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죠? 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